에녹바 나리마 안녕. 엘리사는 엘리야가 하늘 위로 구름을 타고 올라가는 것을 보았대요. 그때 엘리야는 엘리사에게 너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고 물었고 엘리사는 당신에게 있던 하나님의 능력을 나에게 두 배로 주세요라고 말합니다. 그만큼 엘리사는 하나님을 더 많이 알고 싶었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힘을 받고 싶었던 것이에요. 이후 엘리사는 엘리야가 두고 간 그의 겉옷을 입고 돌아가는 길에 요단강을 만났는데 그때 엘리야의 겉옷을 벗어 강물을 내려치자마자 마치 홍해바다가 갈라진 것처럼 요단강이 마른 땅으로 변해 엘리사가 걸어갔대요. 그 모습을 본 사람들은 엘리사에게도 하나님이 함께하사 하나님의 힘과 지혜가 그에게 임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. 또한 엘리사는 여리고라는 마을에 물이 더러워져 사람들이 아프고 농사도 잘 지을 수 없게 되자 하나님께 기도해서 물이 깨끗해지게 하고 사람들도 병에서 낫게 해 주었대요. 하나님께서 그만큼 엘리사에게 힘과 지혜를 주셨다는 증거예요. 오늘 하루 이 세상 무엇보다 우리들도 하나님의 힘과 지혜를 구하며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를 펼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! 호!